개념원리 수2 연습문제 삼백삼십육 번 그거의 사 번 풀어봅시다. 자, 네 제곱근 루트 팔십일 a의 루트 a 나누기 여덟 제곱근 루트 a의 삼을 간단히 해라. 단 a는 양수이다 이거야. 자, 이거는 그러면 이것도 이거 제곱근 풀어야 되니까 a의 이분의 응, 요거 뭐 안에부터 차근차근 하면은 팔십일, 팔십이는 삼의 네 제곱이지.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요거는 a의, a의 이분의 일 곱하기 a니까 a의 이분의 일 곱하기 a야. 그럼 지수끼리 더하는 거지. 요, 요, 요 한 뭉텅이니까 a 곱하기 a의 이분의 일, a 곱하기 a의 이분의 일, a 곱하기 a 이분의 일, a의 이분의 삼, a의 이분의 삼, a의 이분의 삼. 그거 전체의 사분의 일 나누기 a의 팔분의 삼 이렇게 들어오겠다. 그지? 어. 그럼 너 이건 지금 뭐 밑이 다르니까 분배하면은 삼의 네 제곱에 사분의 일이니까 삼 곱하기 요거 곱하면은 팔 에이의 팔분의 삼 나누기 a의 팔분의 삼. 그럼 이거 얼마야? 또 이거 일이네. a의 팔분의 삼 나누기 a의 팔분의 삼이잖아. 일이지 뭐. 그지? 그러니까 너는 뭐야? 삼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. 알겠지?